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커져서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예전보다 얼굴선은 좀 더 무너지고 광대나 턱의 라인이 점점 넓어지고 이중턱이 비대해지면서 전체적으로 얼굴이 커 보이고 부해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나이가 먹으면서 이 골격을 감싸고 있는 진피층이 점점 흐물흐물해지고 탄력 섬유들이 탄력을 잃으면서 잡아주는 힘이 약해지고 인대가 약한 부위는 점점 밑에 중력 방향으로 처지게 되는데요. 하여 턱 라인이 무너지게 되고 또 지방 침착이 생기면서 이중턱이 발생하게 돼서 하관이 좀 커졌다고 느끼게 되시고요. 또 계속해서 씹으시고 많이 식습관이나 또는 나이가 들면서 그동안 관리를 안 하셨다면 씹는 근육이 비대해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해서 턱 근육도 좀 커지게 되고 또 같이 씹는 근육으로 작용하는 측두근도 커지게 돼서 이 머리도 좀 커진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요. 또 중년이 되면 노화의 영향이나 알코올의 섭취, 간식의 섭취, 여러 음식물의 섭취로 인해서 침샘이 비대해지면서 귀밑샘이 비대해져서 이 부분의 얼굴도 커진다고 느끼게 되는데, 보통 이 부분을 지방이라고 생각하고 내어내 주시는데 막상 보면 침샘 비대가 도드라지고 또 턱밑샘도 좀 도드라져서 얼굴이 커지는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. 또한 나이가 먹으면서 순환도 점점 떨어지고 갱년기를 겪게 되면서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점점점 부종도 생겨서 얼굴이 더 커진다고 느끼게 되시게 되는데요.